2022년 아름다운 클래스 축제가 5월 21일부터 이틀간 함께합니다. 1일차에는 축제를 기념하는 개회식과 클래스 음악 영상 아름다운 클래스, 클래스 강의 라이브, 수강생의 일상 영상이 공개됩니다. 2일차 프로그램은 좋은 클래스 만들기란 주제로 4편의 강연과 클래스 골든벨이 라이브로 중계됩니다. 2022년 아름다운 클래스 축제, 클래스 101 유튜브 채널에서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래스 101 고객센터입니다. 상담사 연결 후에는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통화 내용이 녹음됩니다. AS 및 사용 문의는 1번, 구입 및 경영 지원은 2번을 눌러주세요. 다시 듣기를 원하시면 별표를 눌러주세요.